네, 3일차 어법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어법상 틀린 걸 고르는 거네요. 네, One recent research referred to such jobs. 한 최근의 연구가 그러한 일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Which 문제가 나와 있으니까 그러면 앞에 나와 있는 선행사 지금 such job 요거를 수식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뒷문장에 지금 serve라는 동사 나오면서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관계대명사 which 나온 거 맞고 in which가 나올 가능성은 없죠. 네, 요거 which와 in which 선택 문제 여부인가 보다. 이렇게 이제 좀 생각하면서 보시면 되겠고 2번이죠. Every 2 years, 매 2년마다 격년으로 라는 뜻이 되겠죠. Over a 6-year period, 6년의 기간에 걸쳐서 총 3번 정도가 되겠네요. The researchers, 연구자들은 conducted a study, 연구를 시행했습니다. 라고 해석했다면 이 부분을 그냥 쭉 하고 넘어갈 수 있었을 텐데 뒤에까지 좀 봐주세요. Conducted a study, asked, 여기가 본동사죠. Participant, 참가자들에게 요청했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가 본동사니까 그럼 conducted 여기는 준동사란 말이에요. 그러면 준동사 문제일 땐 누구 생각하자고 했었죠? 태를 생각하자고 했었죠. 그러면 태를 생각해야 되는데 researchers, 연구자들이 연구를 시행했잖아요. 그럼 능동의 의미이기 때문에 conducting 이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쵸? 3번 볼게요. 자, the result, 연구는 show that 나타내고 있습니다. Retirees, 은퇴자들인데 who continue to work in bridge jobs, 그 중간 직업에서 연결해주고 있는 직업들에서 일을 계속해온 은퇴자들이, 여기가 주어네요. 뭐 were healthier, 더 건강했대요. 그러면 주어, 동사 되어 있으니까 여기가 지금 본동사일 테고 본동사일 때에는 누구 생각하자고요? 수, 시제, 그 다음 태의 일치를 고려해야 되는데 지금 retiree에다 수일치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과거 시제, 그 다음 과거 시제, 시제 일치도 잘 되어 있고 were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태의 고려 대상이 아니죠. 3번도 문제 없습니다. 4번 볼까요? Also, 또한 people whose post-retirement employment was related to their previous career까지가 관계사 절이 되겠네요. 앞에 나와 있는 people을 수식하고 있는 소유격 관계대명사인데 당연히 소유격 관계대명사 앞에는 선행사도 있고 뒷문장도 완벽해야 되지만 이 부분을 조금 더 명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관계대명사는 접속사와 지시 대명사 혹은 인칭 대명사, 네. 인칭 대명사의 합이라고 했었죠. 결합된 거라고 했었으니까 이 부분을 이렇게 조금 풀어서 생각해 보세요. People and 그 다음 their 이렇게 post-retirement employment, people tended to be mentally healthier 이 문장에다가 and their post-retirement employment가 말이 되는지를 생각해 보면 되겠죠. 정확하게 의미에 부합하고 있고 어법적으로도 문제가 없죠. 자, 5번 보겠습니다. This might be because 그것은 아마도 completely new job, 완벽하게 새로운 직업이 ask individual, 개인들에게 요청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Ask는 요청하다라고 해석할 때에는 불완전 타동사였죠. 그러면 목적어, 목적격 보어를 필요로 하고 있고 individual to adapt, 네, 적응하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 adapt 같은 경우에는 준동사로 사용이 됐기 때문에 누구 생각하자고요? 태의 일치를 생각하자고요. 그러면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관계가 주술 관계인 점을 생각하면서 개인이 적응을 하는 거죠. 개인을 적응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능동 형태인 to adapt 나온 거 맞고 밑에다 참고로 이렇게 써두라고요. To be adapted는 안 된다. 이렇게 해야 여러분이 나중에 문제 풀 때 문제의 의도까지도 같이 파악할 수 있을 테니까. 그럼 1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문제의 답은 네, 문제의 답은 2번이었었고 네, 현재 분사와 그 다음 과거 분사 선택 문제였습니다. 능동과 수동 의미 파악하시면서 특히 본동사와 혼동하지 않기. 자, 그 다음 2번 보도록 할까요? 어법상 틀린 부분이 없는 문장을 고르래요. 아, 오케이. 자, 1번 볼게요. Climbing steep hills. 네, 가파른 언덕을 오르는 것은 동명사 주어죠. 그러면 동명사 주어일 경우에는 우리가 단수 취급을 한다. 그러면 require가 아니라 requires가 나와야 되겠죠. 동사에서 본동사로 사용이 될 경우에는 우리 누구? 수, 시제, 태를 고려해야 한다. 일치 여부를 고려해야 된다 하는 이 수에 가장 먼저 걸리는 거죠. 2번 볼게요. 2번 We watch the sun. Watch라는 동사를 보는 순간 아, 지각동사 떠올리시면 좋아요. 지각동사는 불완전 타동사의 대표적인 예시였었죠. 불완전 타동사. 그럼 불완전 타동사의 대표적이었으니까 누가 the sun이 목적어, raising이 목적격 보어가 될 텐데 그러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나와 있는 raising은 준동사일 테니까 누구 고려하자? 태를 고려하자. 태양이 뜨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주의해야 할 거 어휘 raise라는 단어는 타동사로서 일으키다 또는 키우다 라는 뜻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rise 같은 경우에는 자동사로서 일어나다 상승하다 또는 이 경우에는 뜨다가 되겠죠. 그러면은 지금 태양이 무언가를 일으키고 있는 게 아니라 일어나다, 상승하다, 뜨다 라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으니까 raising이 아니라 rising으로 바뀌어야 되겠습니다. 얘가 답이 되겠죠? Over the sea, 바다 위로. 3번. She had a baby examined in the nearby hospital. 그녀는 자신의 아기가 근처에 있는 병원에서 검사를 받도록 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had가 사역동사로 사용이 됐어요. 대표적인 불완전 타동사 her baby가 목적어가 되겠고 examine이 목적격 보어가 되는데 examine 이 부분을 검사를 해야 되는데 준동사일 때는 누굴 고려하자고요? 태를 고려하자고요. 다시 한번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사이에 무슨 관계? 주술 관계가 있다. 그러면 그녀의 아기가 검사를 하는 게 아니라 아기를 검사받도록 한 거죠. 그럼 여기에는 지금 누가 나와야 되냐면 수동태가 필요하죠. 수동태가 아니라 수동의 의미가 필요하죠. 수동 의미. 그러면 요 examine 요걸 누구로 바꿔야 돼요? 과거 분사인 examined가 필요합니다. 사역동사 나왔으니까 동사 원형하고 넘어가지 마세요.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에 있는 목적격 보어가 준동사일 때는 반드시 누굴 고려해야 된다? 태를 고려해야 된다. 자, 4번 볼게요. The rain made the river to overflow. 요거는 정확하게 made라는 동사가 사역동사로 사용이 되었고 the river가 목적어, to overflow가 목적격 보어고 사역동사는 원형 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한다 라는 뭐 기본적인 어법상에서 벗어난 거니까 어렵지 않았죠. 마지막 5번 보면 whether he is rich or poor, 그가 부자인지 가난한지 인지 아닌지는 여기 부분 네. 명사절이죠. 명사절 접속사 whether로 이어져 있는 이 문장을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명사절은 makes 3인칭 단수 현재 나와 있는 거 문제 없고 그 다음에 no difference to him, 그에게 어떠한 차이도 만들지 못합니다. 어떠한 변화도 가지고 오지 못합니다. 라고 하니까 명사절 이 절이 단수 취급한다는 점만 기억하고 있었으면 큰 어려움 없이 풀 수 있었을 문제이네요. 네, 답은 5번입니다. 3번 같이 볼까요? 다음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을 두 개나 골라야 돼요. 그러면 하나만 찾았다고 될 게 아니라 두 개 다 골라야 되니까 좀 신경 써서 끝까지 보도록 하죠. 1번 문제는 perhaps 아마도 the most eye-opening experience, 가장 눈을 뜨게 했었던 경험은 여기도 명사, eye도 명사, 그럼 명사, 명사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생략되어 있고 내가 have had, 가졌었던 가장 눈을 뜨게 해준 경험은 As a result of witnessing this top level debate, 이러한 최고 수준의 토론들을 목격함으로써, 뭐뭐로써, 그러면 최고 수준의 경험은 여기가 주어가 되겠네요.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 절은 여기서부터 debate까지 앞에 나와 있는 experience를 수식하고 있었고, 그럼 여기 are the realization 이라는 표현이 본동사에 해당하는데 are라는 비동사, 요거는 본동사니까 수, 시제, 그 다음에 태를 고려해야 하는데 앞에 나와 있는 experience가 단수명사니까 수에서 바로 걸려버리잖아요. 수에서. 그러면 이게 are가 아니라 누구로 바뀌어야 돼요? is로 바뀌어야 되겠죠. 2번도 볼게요. What amazes me, 나를 놀라게 했던 것은 관계대명사 what, 뭐뭐 했던 것은 about good debaters, 뛰어난 토론자들의 에게서 나를 놀라게 했던 것은 요것도 좀 잘 봐주세요. What절에서 amazes 3인칭 단수 현재 형태의 동사가 나오고 본동사도 is 동사가 3인칭 단수 현재 형태가 나오고 있다는 거. 그래서 여기 is that 무엇이었냐면 they are capable of choosing, 그들이 선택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Which side of the argument, 논쟁이 어떤 쪽인지를 그 다음 to defend, 자기들이 방어할, 그쵸? 그러면 자기들이 어떤 쪽을 방어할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은 which side of the argument 요거까지는 문제가 없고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앞에 나와 있는 부분을 수식하고 있는 거네요. 2번도 문제 없었죠? 2번은 3번 The flexibility of debaters, 그리고 이 토론자들의 유연성은 show us, us가 간접 목적어, that 이하가 직접 목적어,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줬냐면 대언 유도부사니까 해석하지 않고 있습니다. Always good argument, 좋은 논점이 있다는 점을 보여주었습니다. To counters our positions, 우리의 입장을 마주하게 할 좋은 논점이 있다는 것을 항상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No matter how dearly we hold it, 우리가 얼마나 그것을 좋게 보고 있든지 간에인 거네요. 일단은 여기에서 we hold 주장하다, 그 다음에 it 그것을 우리의 입장을 이때 it이 지칭하는 건 position이 될 테니까 그리고 hold는 여기서 주장하다는 뜻으로 사용이 됐죠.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일단은 문장이 완벽하니까 이 자리에 목적격 보어가 필요하지 않고 그러면 how dear 하면서 여기에 형용사가 나올 필요가 없는 거죠. 얼마나 우리가 그것을 좋게 보든지 간에 부사 나온 것도 문제 없어요. 그 다음 4번 볼까요? When you listen to debate, 네가 토론을 들었을 때 you often find yourself, find도 불완전 타동사였죠.
오형식 동사 대표적인. 그래서 yourself가 목적어, listening이 목적격 보어. 네, listening이 목적격 보어. 듣고 있는 여러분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 to an argument, 그 논쟁을 듣고 있고 and then 그리고 난 뒤, 그 다음 nodding in an argument, 그리고 agreement, 그것을 동의하면서 고개를 끄덕이고 있는 여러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끄덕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listening이 목적격 보어 1, 그 다음에 nodding이 목적격 보어 2고 여기에서 이 목적격 보어는 준 동사로서 사용이 된 거네요. 그러면 여기서 누굴 생각하자고요? 태를 고려해야 되겠죠? 그러면 yourself, 너 자신이 고개를 끄덕이는 거니까 능동 형태인 현재 분사 nodding이 오는 건 맞고 과거 분사 nodded는 오면 안 된다 까지 정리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5번 볼게요. Just when you think you've made up your mind. 너가 너의 마음을 결심했다고 생각했을 바로 그때 suddenly the other side, 갑자기 다른 편은 makes a point, 논점을 만들 것입니다. What is so clever is 굉장히 똑똑해서인 건데 앞에 지금 선행사가 있죠. 그 다음에 뒷문장에 지금 is라는 동사만 나와 있고 주어가 없잖아요. 그러면 선행사가 있고 뒷문장이 불완벽할 때는 우리 관계대명사 which가 필요하죠. 또는 that. 그래서 이 자리에는 what이 나오면 안 되고 that is so clever 하면서 너무 현명한 포인트를 논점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하고 관계대명사 절이 필요하기 때문에 that 선택 문제에서 걸렸네요. 네, 정리하면 답은 1번과 5번이 될 텐데 문제의 포인트는 1번에서는 본동사 그리고 본동사 중에서도 수일치 어긋났던 부분이었고 그 다음에 5번에서는 관계대명사였는데 우리 흔히 말하는 that what 선택 문제 앞에 선행사가 있었다는 점, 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4일차로 넘어갈까요?